안산 쓰리룸 최저가입니다. 전액 대출까지도 가능한 오늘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안산 일동 한번 나왔습니다. 오 층 건물에 열두 세대고요. 주차 일 층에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고 실평수가 무려 스물여덟 평 나옵니다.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사 미터가 나오고요. 정남향에 막힘없는 mountain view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잔여 딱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금액을 굉장히 많이 할인해서 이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전액 대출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집산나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전실 우측에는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하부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소등기 들어가 있고 정면에 중문은 현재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설치 예정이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 예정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이 보이는 게 아니고 꺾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확보 잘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굉장히 넓은 거실과 좌측에 주방 이렇게 대면하게 엘디케이 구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폭 사이즈가 삼천구백사십 나오고요. 좌측에 소파 자리로는 삼천팔백육십 나오기 때문에 육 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 템바보드로 마감되어 있는 아트홀 자리 같은 경우에는 티비 팔십 인치에서 백 인치까지도 자, 시청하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바닥 마감재로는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 들어가 있어요. 정면으로 보시면 굉장히 와이드한 통창으로 거실 창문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갈 현재 예정입니다. 자, 정남향 거실이고요. 앞쪽으로 평생 막힘없는 mountain view입니다. 사계절을 바라볼 수 있는 이 mountain view 굉장히 특징인 것 같아요. 이렇게 mountain view도 거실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중앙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멋스러운 중앙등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인데요. 거실에서 반대로 돌면 앞에 주방 공간 있습니다. 뭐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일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 공간 상하부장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굉장히 넓은 와이드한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 넉넉해요. 그리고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널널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좌측 공간이라든지 우측 발코니로 나가는 공간 쪽으로 별도의 식탁이랑 냉장고 자리는 충분할 것으로 보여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배치를 어떻게 따라서 주방 공간이 굉장히 멋스러워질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이렇게 일자 형태의 식탁을 놓으셔도 엘디케이 구조로 굉장히 동선 잘 짜임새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공간 보여드렸고요.
굉장히 주부님들 동선 편한 주방 뒤쪽에 발코니예요. 우측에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고 정면에도 있다 보니까 세탁기는 어느 쪽으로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발코니 환기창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발코니도 삼백 각짜리 타일 한 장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와이드한 폭 자랑하고 있고요. 어, 별도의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 주방에 발코니까지 보여드렸고, 이게 안방으로 가고 있는데 안방이 현재 중앙등 자체가 안방등이 고장났나 봐요. 그래서 살짝 어두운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잘 나왔어요. 삼천육백오십에 삼천사백 나온 안방 사이즈고요. 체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요. 안방 창문도 거실 기준으로 바라봐서 남향으로 이렇게 산view 바라보고 있고요. 안방 침대 놓으시라고 가운데 이렇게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또 포인트 준 모습입니다. 안방 메인 욕실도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환기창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코너 선반, 헤드샤워기, 거울, 수건 수납장, 세면대 변기, 젠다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폭이 꽤 넓기 때문에 성인 남성도 샤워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은 안방이에요. 자, 이어서 안방 건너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어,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가 주방 옆에 있다 보니까 방들이 다 사이즈가 준수하게 넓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이천팔백오십에 이천칠백오십 나오는 거의 일반 수준의 중간방보다 더 넓게 나온 사이즈의 방이고요. 어, 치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 스물여덟 평 나오는 꽤 넓은 평수의 쓰리룸 빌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삼 번 방입니다. 어, 삼 번 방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방 사이즈 길이가 사 미터에 이천오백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의 안방 수준으로 쓰셔도 딱 적당할 만한 사이즈고요. 이쪽 방도 남향 바라보고 있는 mountain view. 자, 거실 기준으로 양쪽 다 양쪽에 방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 쓰리베이 정남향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실 옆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보다 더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입니다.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 샤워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만한 굉장히 넓은 사이즈 자랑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안산 일동의 쓰리룸 빌라 자녀 한 세대 한번 촬영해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사 미터가 넘는 거실 자랑하고 있고, 방들도 굉장히 넉넉하고 제일 중요한 mountain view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저렴한데요. 자녀 딱 한 세대이기 때문에 금액대가 이억 원 후반입니다. 안산에서 쓰리룸 가장 저렴한 평수 가격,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어, 집산나 김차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